항상 최신 실거래 가격을 업데이트하고 있는 아가정입니다. 본 영상은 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만들어졌으며 백 퍼센트 실제 거래 신고된 자료만 취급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를 제외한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조사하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서울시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한 이펜하우스 이 단지 이천십일 년식 사백칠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칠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팔 위. 서울시 양천구 신월동에 위치한 신정두산위브 이천십이 년식 삼백오십칠 세대 전용면적 칠십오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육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팔억 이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서울시 양천구 신월동에 위치한 수명살롯데캐슬 이천팔 년식 이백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팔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서울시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한 푸른마을사 이천이 년식 삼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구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칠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서울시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한 신트리일 천구백구십구 년식 구백구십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팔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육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서울시 양천구 신월동에 위치한 대주파크빌 이천사 년식 백팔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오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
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서울시 양천구 신월동에 위치한 양천벽산블루밍 일 단지 이천육 년식 이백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칠월 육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서울시 양천구 목동에 위치한 금호일 천구백구십칠 년식 이백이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십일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서울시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한 신트리사 이천 년식 팔백오십팔 세대 전용면적 사십팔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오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. 서울시 양천구 신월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이천십 년식 백구십칠 세대 전용면적 칠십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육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구 위. 서울시 양천구 목동에 위치한 우성 천구백구십이 년식 삼백삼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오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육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십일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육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팔 위. 서울시 양천구 신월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이천십사 년식 구백삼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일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
아가정이라면 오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칠 위. 서울시 양천구 신월동에 위치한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위브 이 단지 이천이십 년식 삼천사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팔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삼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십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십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육 위. 서울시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한 푸른마을이 이천일 년식 사백칠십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유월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오 위. 서울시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한 청구 천구백구십이 년식 이백칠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칠월 팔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사 위. 서울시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한 목동호성이 이천 년식 천백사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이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칠월 팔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 위. 서울시 양천구 신월동에 위치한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위브 삼 단지 이천이십 년식 삼천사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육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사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칠월 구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팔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 위. 서울시 양천구 신월동에 위치한 신월시영 천구백팔십팔 년식 이천이백오십육 세대 전용면적 오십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칠월 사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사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일 위.
서울시 양천구 목동에 위치한 목동효성 이천삼 년식 백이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팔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칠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사 년 칠월 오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